자, 피로우자가 계속 지속적인 압박을 넣게 됐는데, 자, 그게 결과적으로는 상대의 실수로 자, 이어지는 결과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전혀 문제가 없는 듯 보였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폰도 잡아냈고, 그 다음 룩과 비숍을 동시에 공격하는 한편, 이게 나중에 나이트가 B3칸 돌아오면서도 수비할 수 있는 그 부분도 충분히 있겠어요. 자, 근데 결과적으로는 A2가 일단은 뚫리게 됐고요. 자, 룩 교환하고 나서 일단은 흑이 두 번째 행을 잡고 들어갑니다. 자, 이러면 폰을 하나 되찾아냈고, 자, 그 다음에 C2 폰까지도 잡아내는 그 모습이었어요. 자, 컴퓨터 평가로는 여기서 킹이 그냥 올라가는 게 조금 더 좋은 그 수순이었다고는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C2 폰까지 잡고 들어가는데, 자, 이러면은 이게 약간은 좀 복잡해지면서, 그러니까 백이 좀 이기는 듯도 보이거든요. 지금 서로 간에 막 기물들이 걸려 있는데, 근데 지금은 백이, 그러니까 선수를 먼저 둔단 말이죠. 자, 나이트가 먼저 비숍을 잡게 되면 이제 룩에 대한 수비가 없어지니까, 그러니까 룩이 잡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 흑도 룩을 이제 잡아야겠는데, 그러니까 서로 간에 룩이 잡히는, 자, 이 교환 끝에 결국 백이 기물 하나가 더 많단 말이죠. 자, 지금 뭐 가령, 그러니까 나이트를 잡게 되면 나이트를 잡으면서 결국 비숍 하나가 살아남는 그 모습이니까요. 자, 근데 여기서 절묘한 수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자, 나이트가 G4에 가게 되니까, 자, 흑의 나이트가 살아나면서, 자, 상대의 기물 두 개를 동시에 공격하는 상황이 됐고, 자, 이건 둘 중 하나를 그러니까 잡아낼 수 있는 모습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여기서 이제 폰 두 개를 잡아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 더 줬다고 해도 지금 폰 하나가 부족한 이제 minor piece endgame이 되거든요. 자, 이거는 이론적으로 수비가 가능한 그러니까 모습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